일본여자는 한국남자가 궁금하다. 야후재팬에서 일본 여자가 가장 많이 물어보는 한국 남자에 대한 궁금증은? 첫째, 한국 남자들은 정말 로맨틱해요? 많은 일본 여성들이 K드라마 혹은 한국 남자와 만나고 있는 주변인의 말을 통해 한국 남자는 굉장히 로맨틱한 남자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어요. 실제로 그런지, 그리고 연애 중 어떤 행동을 하는지 궁금해하죠. 둘째, 한국 남자들은 연락을 얼마나 자주 하나요? 일본에서는 하루에 한두 번 연락하는 것도 자연스러운 편이지만 한국에서는 자주 연락하고 빠르게 답장하는 게 중요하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한국 남자와 만나려면 하루에 몇 번 연락을 해야 하는지 궁금해하죠. 셋째, 한국 남자들은 스킨십이 빠른가요? 느린가요? 일본 여성들은 의외로 스킨십 속도가 느린 편이에요. 한국에서는 연애 초반 스킨십이 더 빠르고 자연스럽게 시작된다는 점에서 스킨십 관련한 것들을 많이 궁금해한다고 해요. 넷째, 한국 남자들은 감정을 잘 표현하나요? 좋아한다, 보고 싶다, 사랑한다 같은 표현을 자주 한다는 이미지가 있어서 실제로 얼마나 자주 이런 표현을 하는지도 궁금해한다고 해요. 다섯째, 한국 남자들은 결혼을 빨리 생각하나요? 일본 여성들 중 일부는 한국 남자들이 연애보다 결혼을 빨리 고려하는 편이라고 생각해요. 실제 한국 남자의 결혼관이나 가족관계에 대한 질문도 많죠.